서연이 뭐해?
응?
서연이 뭐해?
좋아.
누워서 뭐해?
응? 나는 이걸 보고 있어.
피부 관리하는 거야?
응. 이거 뭐야?
팩.
팩?
팩.
팩?
팩.
팩?
<laughs> 엄마도 얼굴을 못 움직여주고. 팩. 응, 응.
팩?
어때? 좋아?
응.
피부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? 누워있어.
아시아.
엄마도 누워있을 거야. 이렇게. 원래 이거 하고는 좋다 이러면서 누워있는 거야.
와, 좋다. 아, 너무 좋고.
이런 걸 즐길 줄 알아야 돼.
응.
누워봐. 좋아라.
아, 좋아요.
누워서 해야지.
싫어.
응.
아, 좋아.
좋아라. 이렇게 하늘 보고. 원래 이쁜 사람들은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런 거 즐길 줄 알아야 돼.
좋아.
아, 좋아라.
아, 좋아요.
하늘 보고 누워서 봐봐, 엄마처럼.
응.
좋아라.
사랑.
만지지 말고.
응.
좋아. 왜 일어나셔요?
응?
왜 일어났어요? <laughs> 좋아라.
응, 좋아요.
피부야 좋아져라.
피부야, 좋아져요.
얼굴아 예뻐져라.
좋아, 예뻐져요.
내가 제일 예쁘다.
내가 제일 예쁜 아기야.
너?
아니, 엄마야, 엄마 불러.
뭐라고?
엄마 보자, 엄마 불러.
서연이는 예쁘고 엄마 건 미워?
응?
엄마 거는 미워? 서연이 거는 예뻐?
응.
뭐야, 맞아. 근데 서연이 게 더 예뻐.
응. 응.
엄마 건 이상해. 서연이 거 나 줘.
응? 내 건데.
너 거야?
응.
알았어. 이렇게 입에 하지 마.
내 건데.
알았어, 서연이 거야. 서연이 거 저기 하나 더 있어.
응?
다음에 또 하자.
응.
피부야, 좋아져라.
이 도와줘요.
내가 제일 잘 나가.
내가 제일